일상에서 성령 충만한 삶 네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4장 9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교만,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는 제목을 가지고 묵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는 모방하는 학습 능력이 뛰어난 존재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시험을 물리치시는 것을 보며 금세 그것을 모방해 예수님을 향한 세 번째 시험에서 써먹습니다. 마귀의 예수님에 대한 마지막 시험은 교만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교만을 시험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고 하였지 않느냐고 말했습니다. 사탄이 인용한 시편 91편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인데 사탄은 우리가 해야 할 순종은 빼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구속사적 흐름과 문맥이 중요합니다. 성전에서 뛰어내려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하나님을 믿고 지켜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합격과 불합격을 내가 판단하겠다는 것은 교만입니다. 영적 교만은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시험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극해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를 깨뜨리거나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 죽게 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교만에 빠지면 하나님이 항상 내가 원하는 대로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려고 합니다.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에 빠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약속에 따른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고 은혜일 뿐입니다. 죄를 대속받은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은혜가 주어졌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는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요 구세주이시며 따라서 피조물이고 죄인인 인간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을 시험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과 순종의 대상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씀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시험하지 않았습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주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치 않으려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신앙이 삶의 기준이 되어져야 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나의 주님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고 부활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만 거듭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교만에 빠지지 않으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일상에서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시고 그의 이름을 지극히 높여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있는 자들이 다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순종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여 주시는 통로이고 겸손은 순종을 통하여 나타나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는 데 실패한 마귀는 잠시 떠났으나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언제든지 다시 우리를 찾아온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일상에서 성령 충만한 삶은 깨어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입니다.